1959년 3월 9일생, 올해로 56이 됐지만 여전히 늙지 않는 미모를 뽐내는 그녀. 바로 바비입니다. 그녀의 명성은 다양한 수치들이 증명해주고 있는데요. 탄생 첫 해에만 35만 개가 판매된 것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150여 개국에서 10억 개 이상 팔렸으며 지금도 매 초에 3개씩 팔리고 있다고 하죠. 29.2센티미터도 안 되는 이 조그만 플라스틱 인형이 전 세계를 사로잡은 매력은 무엇일까요? 1945년 장난감 회사 마텔을 설립한 루스 핸들러는 어느 날 그녀의 딸이 종이 인형을 가지고 놀면서 어른의 역할을 따라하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당시 완구업계는 인형을 아이들의 단순한 장난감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아기 모습으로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딸의 모습을 통해 인형이 학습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루스 핸들러는 통념을 깨고 성인의 모습을 한 인형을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던 1956년 그녀는 독일 인형 빌드릴리를 만나 영감을 얻게 되고 1959년에 드디어 딸 바바라의 이름을 딴 인형 바비를 국제 토이페어에 선보이게 되는데요. 높이 올려 묶은 현대식 헤어스타일, 줄무늬 패턴 수영복에 과감하게 몸매를 뽐내는 최초의 바비를 보고 사람들은 큰 충격에 빠졌다고 합니다. 1960년대부터는 실제 디자이너들이 직접 참여하면서 머리 색상과 모양, 의상 등이 더없이 다양해졌고 1967년 최초의 흑인 바비를 시작으로 전 세계 다양한 인종의 바비들이 줄지어 등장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비를 주인공으로 한 가상의 이야기가 만들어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You've been working so hard.
위스콘신주 윌로우 마을에 사는 여고생으로 설정된 바비는 남자친구 켄을 사귀고 40종 이상의 애완동물을 기르며 자동차와 멋진 집까지 가질 수 있는 소녀로 그려졌는데요. 마텔사는 이후 시대 흐름을 반영해 우주비행사, 카레이서 등 다양한 직업군의 바비를 만들어냈고 바비는 소녀들에게 동경의 대상이자 문화의 아이콘으로 여겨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바비의 탄생 이후 지금까지 줄곧 끊이지 않는 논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녀의 외모인데요. 성인 여성의 비율로 환산했을 때 바비는 179센티미터 키에 50kg, 허리둘레 16인치, 손목둘레 3.5인치로 실제 사람이라면 물건을 들거나 걸어 다닐 수도 없을 만큼 비정상적인 체형이라고 합니다.
문제는 인형의 이런 비현실적인 이미지에 자주 노출된 아이들이 왜곡된 신체관을 갖게 되고 자신의 몸을 부정하며 바비를 모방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자 최근 미국의 그래픽 디자이너인 니콜라이 램은 바비의 두꺼운 화장을 지어내고 평균 여성의 신체를 가진 바비를 만드는 노말 바비 프로젝트를 펼치기도 했는데요. 반세기 넘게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환상 속의 바비. 현실 속 우리와 똑같은 바비도 아름답다는 것을 이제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요?